현대 차량에서 기본적인 CAN 통신의 기본적인 흐름을 한번 알아보고 진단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AN 통신은 보통 그 통신을 하기 위한 종단저항 125옴이 필요한데, 125옴이 일반적으로 ECM, 즉 ECM에서 하나가 들어가 있고, 보통 기본적으로 현대 차량에는 클러스터 계기판에 120옴이 들어가 있습니다. 종단 저항이. 그래서 120옴이 쭉 이렇게 각종 컨트롤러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주선이 클러스터하고 이렇게 주선이 연결돼서 120옴, 120옴 합산하면은 60옴이 기본적으로 정상적인 차가 됩니다. 60옴은 저항은 60옴은 실외에 다기는 커넥터, 진단 커넥터가 20핀짜리에도 60옴이 나올 것이고, CAN high, CAN low가. 그리고 실내에 OBD2 단자, 16핀 OBD2 단자에도 high low는 60옴이 나옵니다. 근데 통신을 하기 위해서 60옴은 만약 ECU의 커넥터 단자를 뺐거나 CAN 통신이 이렇게 단선이 되면은, CAN high, CAN low가 단선이 되면은 실외에 다기능 커넥터 진단 다기능 그 20핀짜리에도 그렇고 실내에 16핀 OBD2 단자도 120옴이 걸립니다. 어차피 120옴 종단 저항이 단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120옴만 있어도 이렇게 주선이 이렇게 120옴이 걸려도 거기에 걸려있는 모든 컨트롤러들은 통신이 가능합니다. 즉 OBD2 단자에서 걸던 다기능 진단 커넥터에서 하던 진단을 하던 120옴이 EPB라든지 뭐 후방 레이더, ABS 모듈, 뭐 이렇게 여기에 관련된 컨트롤러는 다 통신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인 차들은. 만약에 ECU에서 120옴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클러스터에 계기판에서 120옴이 단선됐다 해도 통신은 가능합니다. 100 이렇게 반대로 통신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120옴이 ECU의 120옴 커넥터가 CAN 통신이 단선됐고 클러스터가 둘 다 단선되면은 통신이 안 되겠죠. 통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통신하기 위해서 125옴 종단 저항이 있는데 둘 다 끊어지면은 통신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120옴을 저항을 이렇게 주선에다가 저항을 걸어주면은 또 통신이 가능합니다. 어차피 120옴은 통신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저항이기 때문에 이 주선에다가 120옴을 연결하면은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통신이 가능하고, 만약 여기서 이렇게 끊겼다, 이점에서 끊기면은 이쪽에, 즉 실내에서 단자하면은 연결된 부분만 통신이 되고, 이쪽에는 끊긴 반대쪽에는 통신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느 부위가 통신이 되고 통신이 안 되는지 항상 계기판을 보고 체크램프가 있는지 또는 고장 램프가 있는지, 어떤 고장 램프가 있는지, 통신은 되는지, 통신이 안 되면 커넥터를 탈거해서 통신이 가능한지를 보고 이렇게 진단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120옴은 통신을 하기 위한, CAN 통신을 하기 위한 종단 저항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느 부위에 단선이 됐다. 단선이 돼도 연결된 부분만 통신이 된다. 그러면 어느 부위에 단선이 됐으면은 단선된 부위만 통신이 안 될 것이고 나머지는 통신이 됩니다. 그러나 단선이 됐다 안 됐다, 그 다음에 쇼트가 됐다, 뭐 접지가 불량하다, 이런 것까지를 우리가 계기판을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ECU 커넥터 탈거했다 해도 클러스터 계기판에서는 엔진 체크불이 돌 겁니다. 여기 단선이 됐기 때문에 체크불은 도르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클러스터의 컴퓨터에서 ECU가 단선됐는지, ECU 내부에 만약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 가지고 고장이 났으면은 통신도 불가하고 시동도 안 되면서 체크램프도 불이 안 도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체크램프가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ECU 상태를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차에서, 정상적인 실차에서 한번 방금 설명한 토대로 실차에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상이라는 데이터 값을 알아야 우리가 문제의 차량, 고장 차량을 쉽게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모든 시스템이 정상입니다. RPM도 정상이고 지금 체크램프나 고장 램프가 표출된 것도 없고, 그래서 일단 스캐너로 확인해 보면은 고장 코드도 지금은 거의 엔진 쪽에 들어가도 지금 현재로서는 정상으로 다 표출되고 있습니다. 자동 변속기도 3.0이니까 3.0으로 들어가고, 자, 고장 코드도 정상으로, 제동제어도 지금 정상이고, 에어백도 정상입니다. 에어백도 고장 코드가 없고, 파워 스티어링도 고장 코드가 지금 현재 모든 시스템이 정상이니까 정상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SCC, 차간거리 SCC도 정상 고장 코드가 없습니다. EPB도 한번 보겠습니다. EPB도 고장 코드가 없습니다. 자, 지금 모든 차가 정상인데 지금 이 상태에서 ECU 커넥터를 key off 상태에서 ECU 커넥터를 탈거한 상태에서 한번 진단을 해 보겠습니다. ECU 커넥터를 CAN 통신을 하기 때문에 ECU에서 120옴, 클러스터 계기판에서 120옴이 나오면서 통신이 가능한데, 지금 ECU 커넥터를 탈거한 상태에서 다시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정상입니다. 그럼 ECU에서 CAN 신호가 안 나올 때 어떤 고장 코드가 표출되는지 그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CU 커넥터를 한번 탈거를 해보겠습니다. ECU 커넥터를 자, ECU 커넥터를 탈거한 상태, 완전히 탈거하고 ECU 커넥터를 탈거한 상태에서 이렇게 ECU 커넥터를 탈거한 상태, 탈거해 놓고 CAN 통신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다른 조금 전에 진단한 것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차피 ECU 커넥터 탈거했기 때문에 ECU 쪽에는 통신이 안 될 겁니다. 자, ECU 커넥터를 탈거한 상태에서 ECU는 통신이 안 될 것이고, 엔진 계기판에서 ECU에서 CAN 통신이 신호가 안 나오니까 체크 램프가 표출되어 있고, 그리고 EPB, auto hold 타이어 공기압, TPMS 타이어 공기압까지 이렇게 표출이 쫙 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차피 ECU 커넥터를 탈거해 놨기 때문에 ECU는 통신이 안 될 것이고, 통합형 PCM 오토미션도 통신이 안 될 것이고, 지금 아까 좀 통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고장 코드 전자 parking 브레이크 EPB에서 고장 코드를 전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고장 코드가 뜹니다. C1611 ECM에서 CAN 통신 수신이 지금 지연되고 있다, 이런 고장 코드가 뜨고, 그 다음에 TCU 측 CAN 신호 안 나온다. 이렇게 어차피 지금 커넥터 CAN 탈거해 놨기 때문에 C1611이 뜹니다. 자, 그리고 차간거리 SCC 이것도 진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ECU 커넥터 탈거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C1611이 뜹니다. ECU 쪽에서 지금 CAN 통신 120옴 통신 저항이 지금 안 걸리기 때문에 다 C1611이 뜹니다. 파워 스티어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Power steering. 자, 파워 스티어링에서도 C1611. 어차피 지금 CAN 통신 125옴 CAN 통신이 지금 ECU 쪽 커넥터를 탈거해 놨기 때문에, 그럼 에어백 한번 보겠습니다. 에어백으로 들어갔을 때도 에어백에는 지금 고장 코드가 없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동제어 쪽으로 들어갔을 때 제동제어 쪽에서 C1611 ECU 쪽 CAN 통신이 안 나온다, 이렇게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자동 변속기하고 엔진 쪽에는 통신이 반드시 안 될 겁니다. 엔진 쪽으로 들어가면은 엔진 ECU 커넥터를 탈거해 놨기 때문에 지금 통신이 안 되겠죠. 지금 통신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차피 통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커넥터를 탈거해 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정상적인 상태에서 ECU 쪽 120옴 CAN 통신과 계기판 클러스터에 120옴 CAN 통신이 떨어지면은 어느 부분에서 통신이 지금 안 된다, 이렇게 고장 코드가 표출되고 있습니다. C1611은 CAN 통신이 지금 단선됐거나 단락되거나 문제가 있을 때 뜨는 고장 코드입니다.